안녕하십니까. 또 이렇게 마늘밭에 나왔습니다. 예, 제일 큰 거, 제일 큰 거 심은 거. 확실히 크니까 대궁이 크지요. 이건 좀 작은 거. 이거는 이제 구멍이 있어가지고 주화를 뿌려놨더니 이제 살 올라오네요. 저쪽이 주화는 엄청 잘 올라왔는데 여기는 제일 작은 겁니다. 제일 작은 거는 이제 잎이 석장, 석장 나오네요. 저거는 지금 다섯 개씩 나왔는데, 요래 이파리 마르는 거 요거는 저겁니다. 제가 구멍을 잘못 찾아가 늦게 빼준 거. 늦게 빼주니까 저래 다 요래 마르네요. 안 그래도 이제 마늘 어느 정도 컸으니까네 일 차 추비를 한번 주려고 하는데, 요 작은 것들, 작은 것들 위주로 해가 살을 한번 찌어야 되겠네요. 에따, 요놈 요거는 뭐 이제 올라와가지고 알아. 발화율은 한 구십팔 퍼센트, 구십팔 퍼센트 정도 됩니다. 이 몇 개 안 올라오는 거는 내버려놔도 관계없어요. 이 늦은 놈은 내인데라도 올라오니까. 요 골이 제일 작거든요. 저기가 제일 작은 거 다섯, 우리 집에서 만든 거 다섯 번째. 요게 네 번째 건데, 저거는 세 번째 거. 근데 확실히 여기 게 좀 작습니다. 이런 거는 늦게 빼놨더만은 완전 거진 죽어가네. 이, 아이고, 아직도 이러고 있나. 에헤이, 다 부러져 보이뭐. 그리고 요 다섯 번째 위주로, 다섯 번째하고 네 번째 요거 위주로 지금 추비를 한번 주려고 하거든요. 저 튼실한 놈들은 안 줘도 되고, 약한 놈들 한 번씩 주가 좀 살 좀 찌어야 이 겨울을 나죠. 아이고, 풀이 벌써 이렇게 아래 뽑아줬는데 벌써 또 이렇게 나네. 요새 이 가을에 무슨 비가 이리 오는 거. 어제도 비가 오더만 오늘 또 오네. 비가 너무 와도 안 좋은데 지금 나락도 덜 밴 분들도 계시던데 아유, 오늘 비 오는 날 복합을 한번 뿌려놓고 갈까? 비 오는 날 뿌려놓으면 좋긴 좋은데 오늘 한번 뿌리든가 술을 내야 되겠네. 저는 이거 제일 약한 거 이거는 해마다 일부러 추비를 합니다. 다른 분은 하시는가 모르겠는데 저는 합니다. 해야 요거하고 같이 봄에 되면 균형을 같이 맞추거든요. 안 그러면 못 맞춥니다. 뭐라도 미기나야 크지. 여기 거는 우리 집에서 보자. 세 번째 큰 거. 세 번째 큰 거 되는 요거는 네 개 나왔네요. 확실히 요놈들도 조화가 조금 크다고 좀 더 나았습니다. 확실히 올라오기는 잘 올라왔는데 보기는 좋은데, 주변은 이제 대파, 대파하고 양파 다 심었고, 저 맹가에는 우리 종구 만들라고 좌뿌리 난 됩니다. 발화는 아주 잘 되었습니다. 아주 잘 됐는데 이것도 풀하고 전쟁해야 됩니다. 그래서 오늘 마늘밭에 복합이라도 한번 좀 던져 놓고 가야 되겠네요. 비가 실실 오니까 녹기는 잘 녹겠네요. 예, 고맙습니다. 자주 놀러 오십시오.